책과 드라마 사이 북라마 편하게 죽여드려요. 인우와 약속한 날이 다가오고 있었다. 왠지 모를 초조함이 생기고 이유 없이 괴로웠다. 그날이 되자 뻐꾸기 소리와 함께 멀미가 솟구쳐 올라왔다. 나는 화장실로 달려가 헛구역질을 했다. 그리고 약을 먹고 침대에 누워 천장에 비친 그림자만 바라보았다. 창밖에 나무 그림자가 드리웠다. 정신이 멀쩡하지 않아서인지 나무들이 바람에 휘날리는 모습이 마치 악마가 나를 찾아온 듯한 착각이 들었다. 그래서 나는 이불을 머리 끝까지 덮었다. 여전히 멀미와도 같은 울렁거리는 느낌은 가라앉지 않았다. 까무룩 정신을 놓았을 때 밖에서 번쩍이는 번개 천둥소리와 함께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나는 이불 밖으로 고개를 내밀었다. 조금 전 나무의 그림자가 이번에는 비를 맞고 있는 나처럼 보였다. 뭔가에 홀려 잠옷바람 그대로 밖으로 향했다. 집 앞은 차들로 북적였다. 새벽 1시였다. 로비의 경비원은 나에게 우산을 건넸지만 나는 받지 않고 밖으로 나갔다. 아직은 처마 밑이라서 비는 맞지 않았다. 정신이 번쩍 들었다. 나는 비를 싫어한다. 다시 로비로 들어가 경비원에게 물었다.
저 아저씨, 우비 없어요?
경비원은 아무 말도 없이 카운터 아래로 사라졌다가 우비 하나를 들고 일어났다. 새빨간 우비였다. 2월의 어느 날 지나가다 만난 장미와 같은 색이었다. 그리고 경비원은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
그 우비는 원래 하얀색이야. 내가 몇 해 전 사람을 죽였거든. 그 사람의 피로 물들인 거야. 물로는 절대 지워지지 않아.
그 우비를 받은 나는 소름이 끼쳤다. 그러나 어쩔 수 없었다. 그보다 비가 더 싫었으니까. 우비를 입고 밖으로 나갔다. 익숙한 거리였지만 왠지 모르게 낯설었다. 걷다 보니 주변이 이상했다. 사람들은 비가 오지 않는다는 듯 걸어다니며 나를 이상한 사람처럼 바라보았다. 그 시선이 칼처럼 날카로워서 피하려 도로 위로 뛰었다. 내 눈앞 신호등은 빨간불이었지만 기다리지 못하고 신호등을 뛰어 건넜다. 나는 법을 어기고는 못 사는 사람이었지만 칼날 같은 시선이 너무 무서웠다. 결국 나는 다가오는 트럭 불빛을 피하지 못했다. 나는 눈을 떴다. 내 방 천장이었다. 형광별로 가득한 과거의 내 방. 어릴 적 우주를 좋아하던 나를 위해 아빠가 붙여준 것이었다. 하지만 나는 마비가 된 듯 움직이지 못했다. 눈에서는 물이 흐르고 있었다. 나는 절대 울지 않는다. 그저 눈에서 물이 새는 것이다. 왜 눈물샘이 폭발했는지. 아빠가 돌아가신 지도 오래였다. 아빠는 내가 얼굴도 모를 때 돌아가셨다. 아빠가 그리웠을까? 내 기억 속에 아빠 얼굴은 모자이크한 것처럼 뿌옇게 보였다. 그때 거실에서 누가 걸어오는 소리가 들려왔다. 뚜벅 뚜벅. 구두 소리였고 남자의 발걸음 소리였다. 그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는 하얀색 양복을 입고 있었다. 천사인 줄 알았다. 난 착한 일을 한 적이 없는데. 그가 다가오자 비로소 나는 침대에서 움직일 수 있었다. 그를 보려 몸을 일으켜 앉으니 난 또 어느새 다른 장소에 와 있었다. 물로 가득한 곳 옆엔 나무가 있고 그 앞에 내 침대가 수중 가옥처럼 떠있다. 나는 다가온 그가 신이라 믿었다. 내가 상점이라는 새로운 반항을 내놓자 신을 만날 기회가 주어진 모양이다. 그에게 물었다.
당신이 내가 찾던 신인가요? 그럼 나에게 죽음을 주세요.
그러자 그가 입을 열지 않고 말했다. 마치 복화술을 하는 것 같았다. 노래방에서처럼 울리는 소리가 들렸다.
마이크 테스트. 들리니?
네.
이런 질문은 처음이네. 다들 살려달라고 하지 않나? 그래. 너의 죽음은 너에게 있어. 단지 너의 죽음의 방법과 날짜를 내가 정해둔 것뿐이지. 모든 것을 알려줄 순 없지만 이토록 간절한 너를 보니 더 살려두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든다. 참 재미있는 아이구나.
말을 마친 그가 사라지자 눈앞이 다시 어두워졌다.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눈을 뜨니 차 밑이었다. 기적처럼 멀쩡하게 난 차 밑에 누워 있었고 구급대원들에 의해 구조되었다. 나에 대한 기사는 그날 한국일보 천면을 장식하였다. 구조되기 전 기자들은 이미 현장에 모여들었다. 내가 차 밑에 깔린 사이 15중 추돌 사고가 나 있었던 모양이다. 새벽 1시, 차들이 많이 다닌다고 하기에는 늦은 시간이었다. 나는 무엇에 홀렸을까? 바닥은 물로 가득해야 하는데 너무나도 말끔히 말라 있었다. 벌써 물이 말랐다고 하기에는 이상하다. 새빨간 우비를 입고 있는 나를 기자들과 사람들은 이상하게 바라보았다. 지나가는 취객들과 상점문을 닫고 있던 사람들이 수군거리고 있었다. 다음 날을 준비해야 하는 그들에게 너무 미안했다. 새벽부터 불편을 끼쳐 하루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 심히 걱정되었다.
나의 안전보다 먼저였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기적적으로 살았다고 오늘 하루 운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도 했다. 기자들은 나를 인터뷰하기 위해 여기저기서 마이크를 내밀었다. 법원 앞을 나서는 피고인처럼 심정이 어떠하냐고 묻는 질문에 내가 무슨 죄를 지은 기분이었다. 나는 구급차를 타지 않고 괜찮다며 상점으로 향했다.